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모임에 나갔는데 어떤 분 옆에만 앉으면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또 어떤 분이 오시면 자연스럽게 분위기가 밝아지는 경험 말입니다. 그런 분들은 특별히 큰 말을 하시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거나 지위가 높아서도 아닌데 왜 그렇게 사람들 사이에서 돋보일까요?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동창회에서, 경로당에서, 복지관에서, 때로는 교회나 절에서도 여러 사람과 어울리죠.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깨닫게 되는 게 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은 결국 외모나 재산보다 그 사람이 풍기는 기운으로 향한다는 것입니다. 저도 그런 분들을 몇 분 알고 있습니다. 70이 넘으셨는데도 모임에만 나오시면 주변이 환해지는 분, 한마디만 하셔도 분위기가 따뜻해지는 분들이요. 처음엔 저도 궁금했습니다. 도대체 그분들은 뭐가 다른 걸까? 젊어서부터 그러셨을까? 아니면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걸까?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 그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바로 삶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사람을 대하는 마음가짐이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나이 들어 모임에 나가면 결국 이런 사람이 제일 돋보인다는 것, 진짜 어른의 매력이란 무엇인지 말입니다. 우리 주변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같은 나이인데도 어떤 분은 늘 활기차 보이고 어떤 분은 무기력해 보입니다. 어떤 분은 말 한마디에도 온기가 느껴지고 어떤 분은 자꾸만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바로 그 사람이 살아온 방식, 그리고 지금 삶을 대하는 자세에서 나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모임에서 자연스럽게 빛나는 사람이 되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거창한 것도 아닙니다. 작은 마음가짐 하나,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다르게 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이 훨씬 가볍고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이제부터 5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한 기운으로 주변을 밝히는 사람, 말로 따뜻한 온기를 전하는 사람, 늘 배우고 성장하려는 사람, 자신을 아끼고 품격을 지키는 사람, 그리고 불평 대신 책임을 택하는 사람. 이 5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노년은 분명 지금보다 더 아름답고 의미 있게 빛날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 하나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첫 번째, 건강한 기운으로 주변을 밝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분 주변에 계신가요? 나이가 있으신데도 걸음걸이가 가볍고 얼굴에 생기가 돌고 말투에 힘이 느껴지는 분 말입니다. 그런 분들 곁에 있으면 이상하게 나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건강은 단순히 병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진짜 건강이란 생명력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 하루가 기대되는 마음, 계단을 오를 때도 숨이 차지 않는 몸, 누군가와 이야기할 때 또렷한 정신, 이런 것들이 모여서 한 사람의 기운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서 자신의 건강을 포기해버립니다. 이제 나이도 있는데 뭐 아프면 그러려니 하고 약만 먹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하지만 건강을 포기하는 순간 사실은 삶의 활력도 함께 놓아버리는 겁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올해 75이신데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동네를 한 바퀴 도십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거르지 않으세요. 처음엔 주변에서 나이도 있으신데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 있냐고 말렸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건강해야 내 가족도 편하고 친구들도 만날 수 있고 세상 구경도 할 수 있다고요. 그분을 보면 정말 얼굴이 다릅니다. 혈색도 좋고 목소리도 또렷하고 무엇보다 눈빛이 살아있습니다. 모임에 나가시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그분 주변으로 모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그 사람에게서 나오는 생명력, 그 건강한 기운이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겁니다. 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건강한 몸은 자유로운 영혼의 집이라고요. 우리 몸이 건강하면 마음도 자유로워집니다. 몸이 가벼우면 생각도 가벼워지고 몸에 힘이 있으면 마음에도 여유가 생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거창한 운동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매일 30분만 걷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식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산의 진미를 먹으라는 게 아니라 제때 골고루 먹으라는 겁니다. 물도 자주 마시고 술과 담배는 줄이고 밤에는 푹 자는 것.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우리 몸의 기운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기운은 나 혼자만 좋은 게 아닙니다. 내가 건강하고 활기차면 내 주변 사람들도 덩달아 힘을 얻습니다. 내 밝은 얼굴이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되고 내 가벼운 걸음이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됩니다. 건강은 나를 위한 것이면서 동시에 주변 사람들을 위한 선물이기도 합니다. 둘째, 말로 따뜻한 온기를 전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말을 자주 하시나요? 요즘 세상 참 각박하다. 젊은 사람들은 버릇이 없다. 물가는 자꾸 오르고 연금은 적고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하시나요? 아니면 오늘 날씨 참 좋네. 그 옷 잘 어울린다. 고맙다. 이런 말을 더 많이 하시나요? 말은 그냥 소리가 아닙니다. 말은 에너지입니다. 내가 내뱉는 말은 나를 만들고 동시에 상대방도 만듭니다. 불평과 원망이 가득한 말을 하면 내 마음도 그렇게 물들고 상대방 마음도 무거워집니다. 반대로 긍정적이고 따뜻한 말을 하면 나도 기분이 좋아지고 듣는 사람도 편안해집니다. 모임에 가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입만 열면 불평입니다. 자식들이 안 찾아온다. 정부가 노인들을 무시한다. 옛날이 더 좋았다. 이런 말만 반복하시죠. 그러면 처음엔 사람들이 맞장구를 쳐줍니다. 그래도 두세 번 듣다 보면 피곤해집니다. 또 시작이구나. 저 이야기 또 하시네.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반면 어떤 분은 나이가 많으셔도 여전히 유머가 있습니다. 가벼운 농담 한마디로 분위기를 풀어주시고 상대방을 칭찬하는 말을 자연스럽게 하시고 감사하다는 표현을 아끼지 않으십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분 곁으로 모입니다. 저분과 있으면 마음이 편하다, 기분이 좋아진다. 이렇게 느끼는 거죠. 제가 복지관에서 만난 한 할머니가 계십니다. 80이 넘으셨는데도 늘 웃으시고 누구한테든 먼저 말을 거시고 고맙다는 인사를 꼭 하십니다. 한 번은 제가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어떻게 그렇게 늘 밝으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시더라고요. 좋은 말을 하면 나도 좋고 남도 좋은데 굳이 안 좋은 말을 할 이유가 있냐고요. 그 말을 듣고 정말 깊이 생각했습니다. 맞습니다. 좋은 말을 한다고 손해볼 건 없습니다.
오히려 내 마음이 편해지고 관계도 부드러워지고 사람들도 나를 좋아하게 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자꾸 불평과 원망의 말만 하게 될까요? 사회학자 찰스 쿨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타인의 거울이라고요. 내가 상대방에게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상대방도 나를 그렇게 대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따뜻한 말을 하면 상대방도 나에게 따뜻하게 대하고, 내가 차가운 말을 하면 상대방도 나에게 차갑게 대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간단합니다. 하루에 3번만 따뜻한 말을 해보세요. 아침에 만난 사람에게 좋은 아침이라고 인사하고, 점심 먹을 때 맛있다고 한마디 하고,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 오늘 하루 고마웠다고 말하는 겁니다. 이 3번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하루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불평하고 싶을 때는 잠깐 멈춰보세요. 이 말을 해서 누가 좋아질까? 나도 기분이 안 좋고 듣는 사람도 기분이 안 좋다면 굳이 그 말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대신 다른 이야기를 해보세요. 오늘 본 꽃이 예뻤다. 이웃집 강아지가 귀여웠다. 그런 작은 이야기만 해도 분위기는 확 달라집니다. 셋째, 늘 배우고 성장하려는 사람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새로운 것을 배우기가 두려워집니다. 머리가 굳었다고 생각하고 이제 배워봤자 소용없다고 포기하게 되죠. 하지만 진짜 젊음은 나이가 아니라 배우려는 마음에 있습니다. 주변을 보세요. 같은 나이인데도 어떤 분은 스마트폰을 능숙하게 다루시고 어떤 분은 전화 받는 것조차 버거워하십니다. 어떤 분은 인터넷으로 정보를 찾고 유튜브로 새로운 것을 배우시는데 어떤 분은 텔레비전만 보시죠. 이 차이가 뭘까요? 바로 배우려는 의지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건 단순히 기술을 익히는 게 아닙니다. 세상과 연결되는 겁니다. 내가 세상의 변화를 이해하고 그 안에서 내 자리를 찾고 젊은 세대와 대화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내 뇌를 깨어있게 만듭니다. 제가 아는 한 할아버지는 70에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하셨습니다. 주변에서 다들 말렸습니다. 그 나이에 무슨 컴퓨터냐고요. 하지만 그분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복지관 컴퓨터 교실에 등록하시고 손자한테 물어가며 조금씩 배우셨습니다.
처음엔 키보드 치는 것도 힘들어 하셨지만 1년쯤 지나니까 이메일도 보내시고 블로그도 쓰시더라고요. 그분이 제일 좋아하시는 건 손주들과 영상통화를 하는 겁니다. 예전엔 명절에나 볼 수 있었는데 이제는 매주 손주들 얼굴을 보실 수 있으니까 얼마나 행복해 하시는지 몰라요. 그리고 모임에 나가시면 자랑하십니다. 나도 유튜브 본다. 나도 인터넷 검색한다고요. 그러면 다른 어르신들이 신기해하시고 어떻게 배웠냐고 물어보십니다. 그분은 그렇게 모임의 중심이 되셨습니다. 뇌과학자들이 밝혀낸 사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뇌는 계속 변화한다는 겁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에 새로운 신경회로가 만들어지고 이것이 치매를 예방하고 인지 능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해 배움은 단순히 지식을 얻는 게 아니라 내 뇌를 젊게 유지하는 운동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꼭 어려운 걸 배울 필요는 없습니다. 스마트폰 사용법, 사진 찍는 법, 간단한 요리, 악기 하나, 외국어 한마디, 이런 작은 것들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배우려는 마음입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만 시작해 보세요. 손주한테 카카오톡 보내는 법을 배워보세요. 유튜브에서 관심 있는 영상 하나를 찾아보세요. 복지관에서 하는 강좌에 등록해 보세요. 처음엔 어렵고 답답할 겁니다. 하지만 조금씩 하다 보면 어느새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그 순간 여러분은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이는 사람이 될 겁니다. 넷째, 자신을 아끼고 품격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자신을 가꾸는 일에 소홀해집니다. 어차피 늙었는데 뭐, 이제 와서 꾸며봤자 뭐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하지만 자신을 가꾸는 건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게 아닙니다. 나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모임에 나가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나이가 많으셔도 옷이 단정하고 머리가 깔끔하고 자세가 바릅니다. 그런 분들은 가만히 앉아만 계셔도 품위가 느껴집니다. 반면 어떤 분은 옷이 구겨져 있고 머리도 산발하고 자세도 구부정합니다. 같은 나이인데도 첫인상이 완전히 다른 거죠. 품격이란 뭘까요? 비싼 옷을 입는 게 아닙니다. 고급 장신구를 차는 것도 아닙니다. 진짜 품격은 자신을 대하는 태도에서 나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깔끔한 옷으로 갈아입고 거울을 보며 옷매무새를 다듬는 것. 이런 작은 정성이 모여서 그 사람의 품격을 만듭니다. 제가 교회에서 만난 한 권사님이 계십니다. 올해 80이신데 늘 단정하십니다. 옷은 화려하지 않지만 항상 깨끗하고 머리는 늘 정돈되어 있고 말씀하실 때도 목소리가 차분합니다. 한 번은 여쭤봤습니다. 비결이 뭐냐고요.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으려고 노력한다고요. 그 말씀이 오래 기억에 남았습니다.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는 것. 그게 바로 품격의 시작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집에만 있는다고 해서 나를 아무렇게나 대하면 안 됩니다. 나는 여전히 소중한 존재이고 나를 가꾸는 일은 나를 사랑하는 일입니다. 철학자 장자크 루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만이 타인에게도 존중받을 수 있다고요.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데 누가 나를 소중히 여기겠습니까? 내가 나를 함부로 대하는데 누가 나를 존중하겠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거창한 게 필요 없습니다. 매일 아침 세수하고 깔끔한 옷을 입는 것, 외출할 때 거울 한번 보는 것, 식사할 때 바른 자세로 앉는 것, 말할 때 목소리를 높이지 않는 것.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품격이 됩니다. 그리고 이 품격은 나 혼자만 좋은 게 아닙니다. 내가 단정하고 차분하면 주변 사람들도 편안해집니다. 내 품위 있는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주는 거죠. 나를 가꾸는 일은 결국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입니다. 다섯째, 불평 대신 책임을 택하는 사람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건강이 나빠지고 경제적으로 힘들고 가족 문제가 생기고 친구와 다투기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누군가를 탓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감당할 것인가. 모임에 가보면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한 부류는 늘 누군가를 탓합니다. 자식들이 문제고 정부가 문제고 세상이 문제라고 말합니다. 또 한 부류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탓하지 않습니다. 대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뭔지 찾고 주어진 상황을 최선을 다해 감당합니다.
이 두 사람 중 누가 더 존경받을까요? 당연히 후자입니다. 탓하는 사람은 피곤합니다. 듣고 있으면 나까지 기분이 나빠집니다. 반면 책임을 지는 사람은 믿음직합니다. 저 사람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무너지지 않는구나. 저 사람 곁에 있으면 안심이 되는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거죠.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60에 사업이 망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을 다 잃고 빚까지 졌습니다. 주변에선 다들 위로했습니다. 운이 없었다. 세상이 각박하다. 이렇게 말이죠. 하지만 그분은 한 번도 세상을 탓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선택이었고 내가 감당해야 할 몫이라고요. 그분은 70이 넘어서도 일을 하셨습니다. 경비일도 하시고 청소일도 하시고 조금씩 빚을 갚아나가셨습니다. 누가 보면 불쌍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분은 늘 당당하셨습니다. 약속은 꼭 지키시고 남한테 폐 끼치는 일은 절대 안 하시고 힘들어도 내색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존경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나이에 저렇게 책임감 있게 사시는 모습이 정말 대단하다. 우리도 배워야 한다. 이렇게 말이죠. 결국 그분은 빚도 다 갚으시고 지금은 자식들과도 화목하게 지내십니다. 무엇보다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신뢰를 얻으셨습니다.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상황을 선택할 수 없지만 상황에 대한 태도는 선택할 수 있다고요. 어려운 일이 생기는 건 내 잘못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을 어떻게 대하느냐는 전적으로 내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불평하고 싶을 때 잠깐 멈춰보세요. 이 불평이 문제를 해결해 주나요? 아니라면 그 에너지를 다른 곳에 쓰는 게 낫습니다. 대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뭔지 생각해 보세요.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어느새 상황이 나아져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약속을 지키세요. 작은 약속이라도 꼭 지키는 습관을 들이면 사람들이 여러분을 신뢰하기 시작합니다. 책임을 회피하지 말고 당당히 감당하세요. 그 모습이 여러분을 진짜 어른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지금까지 5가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건강한 기운으로 주변을 밝히는 사람, 말로 따뜻한 온기를 전하는 사람, 늘 배우고 성장하려는 사람, 자신을 아끼고 품격을 지키는 사람, 불평 대신 책임을 택하는 사람. 이 5가지가 바로 나이들어 모임에서 돋보이는 사람들의 공통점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거창한 것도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걷고 좋은 말을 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자신을 가꾸고 책임을 지는 것. 이런 작은 태도들이 쌓여서 여러분을 빛나게 만듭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지만 태도는 인생의 얼굴입니다. 혹시 지금 외롭다고 느끼시나요? 모임에 나가도 소외감을 느끼시나요? 괜찮습니다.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그런 감정을 느낍니다. 중요한 건 그 감정에 머물지 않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나눈 5가지만 기억하시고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내일 아침 일어나서 잠깐이라도 걸어보세요. 만나는 사람에게 좋은 말 한마디 건네보세요. 새로운 것 하나 배워보세요. 거울을 보고 옷매무새를 다듬어 보세요. 누군가를 탓하는 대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세요. 이 5가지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하루는 분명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그런 하루가 쌓이면 어느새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다르게 보기 시작할 겁니다. 저분은 뭔가 다르다. 저분과 함께 있으면 기분이 좋다. 저분처럼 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은 그렇게 모임에서 자연스럽게 빛나는 사람이 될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건 외모도 재산도 아닙니다. 바로 삶을 대하는 태도, 사람을 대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를 가슴에 새기시고 작은 것 하나라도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노년은 지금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의미 있게 빛날 것입니다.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 영상을 다시 찾아보실 수 있어요. 소중한 가족, 친구분들의 평안을 위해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댓글로 나의 인생을 응원하는 의미에서 화이팅이라고 적어주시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